네, 이번 시간에는 삼 회 전기산업기사 회로이론 문제풀이 시간이 되겠어요? 음. 일 번, 육십일 번 봅시다. 자동제어의 각 요소를 블록선도로 표시할 때 각 요소는 전달함수 표시하고 신호의 전달 경로는 무엇으로 표현하는가? 전달함수 지에스가 뭐죠? 입력분의 출력. 이게 뭐 나왔어? 이게 뭐예요? 아, 전달 경로는 뭐야? 화살표로 표현하죠. 전달 경로. 자, 이 번 보면 T equal 제로에서 스위치를 닫을 때 전류값 그런데 그게 알엘 직렬 회로죠. 알엘. 이거 그림이 뭐 이렇게 돼야 돼. 여기 L이죠, L. 이 알엘 직렬 회로에서 우리 과도 현상에서 알엘 직렬일 때 과도전류 아이티가 뭐죠? R분의 E, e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 뭐 이것도 집어넣은 거예요. R이 얼마냐면 일 킬로옴이죠. 일 킬로옴. 그래서 일 킬로옴 일 곱하기 전압이 십 볼트고요. L이 십이고요. 십에 일 곱하기 이거 계산하니까 영 점 영일. 요거 십분의 백 티인가요? 마이너스 백. 이거 되겠죠. 반응 무슨 전력이 돼요? 이게 피상전력이, 피상전력이 뭐죠? 단위가 브이에이죠, 브이에이. 브이에이 또는 케이브이에이. 유효전력. 단위가 뭐야? 와트죠. 무효전력. 단위가 뭐예요? 맞아, 봐. 여긴 뭐야? 무효전력 물어봐. 바니까 무효전력 되겠죠. 육십사 번은요. 전압은 뭐야? 전압은. 그냥 전류에다 임피던스 곱한 거예요. 전류가, 전류가 오에다가 이 플러스 뭐 J. 그 다음에 십오 플러스 이거 그냥 공학용 계산기로 계산하면 돼요. 뭐 복잡할 거 없어. 공학용 계산기 바로 바로 나와. 계산하니까 이십육. 바로 나오니까 답 삼 번. 육십오 번. 아, 사 단자면 영상 임피던스. 영상 임피던스가 뭐가 있죠? 제트 제로 원 있고요. 제트 제로 투가 있죠. 그럼 앞에서 이 회 때 말이야. F 파라미터에서 어, 어, 에이비씨디 구하는 거 쉽게 설명드렸어. 어. 이게 뭐죠? 일 플러스 삼백 나누기. P가 임피던스 대 직렬 성분 두 개 있잖아. 이럴 때는 사 병렬로 나눠주고 돌아가면서 곱하라 썼죠? 삼백 곱하기. 아, 이게, 이게, 어, 삼분의 오 나와, 삼분의. 이게 일 플러스 이게 팔백 나와, 팔백. C는 병렬 성분이야. 근데 어드미턴스가 사백오십분의 일이지. D는 이게 좌우 대칭일 때는 뭐랑 A랑 D랑 같아. A하고 D랑 같아요. 좌우 대칭일 때는 A랑, 그래서 A하고 D랑 같으니까 뭐랑 같으냐? 둘 다다. 그래서 제트 제로 원과 제트 제로 투 같은 게 그냥 제트 제로 원과라 Z 정확히 주어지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거죠. 그냥 영상 임피던스 요거만 구하라 이런 뜻이야. C가 사백오십분의 일. 그래서 요게 팔백인가요? 사백 나오나? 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아, 육백 나와, 육백, 육백. 사 번이에요. 음. 자, 육십육 번도 뭐 이것도 뭐 L이고요.
C값 물어봤죠. 우리가 어, 앞에서 이 회 때 F 파라메타 편법으로 구하는 법 쉽게 가르쳐줬어. 요걸 T형이나 파이형 만들어 달라고 그랬죠. 그렇죠? 요거 A. A가 뭐야, A가? A가. 제트원이 뭐야? 제트투가 뭐야? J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엘씨죠. B는 임피던스 대 직렬 성분 J. C는 어드미턴스 대 병렬 성분. 병, admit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J 오메가 C가 되겠네. D는 일 플러스 오른쪽에서 왼쪽인데 이거 화살표에 제로 있으니까 이러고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뭘 물어봤냐? C값 물어봤으니까 J 오메가 C가 되겠지. 문제가 이 삼십 값, 브이 삼십 값. 브이 삼십은 뭐야? 삼십오 에 걸리는 전압 얘기하는 거죠. 브이 십오는 뭐야? 십오 에 걸린 전압 물어본 거 아니야? 그럼 전류만 구하면 돼, 전류. 전류가 전압을 뭘로 나눈 거야? 저항으로 나눈 거 아니야? 근데 저항이 알원과 알투 직렬이고요. 전압이 이것도 브이원과 브이투 직렬이잖아. 알원이 삼십, 알투가 십오. 지금 전류방이 이렇게 되니까 백이십 볼트는 정방향이죠. 삼십 볼트는 역방향이지. 구십을 사십으로 나누기 이 암페어 되지, 이 암페어. 그래서 삼십 곱하기 옴의 법칙 두 번 쓴 거야. 옴의 법칙 전류 구했죠. 옴의 법칙 전압 구했어요. 육십팔 번은 브이원 마이너스 브이투 실효값. 그럼 브이원의 실효값이 얼마야? 육 루트이니까 실효값 육. 오메가 T 영도 아니야. 빼주기를 브이투의 실효값 사고요. 자, 직각좌표를 고칠 거 없어. 그냥 공학용 계산기는 그냥 계산이 가능해. 어? 바로 계산이 가능해. 공학용 계산이 가능한 게 여기 하니까 사 플러스 이 루트인가 이렇게 돼요.
이 루트 삼. 근데 다시 극좌표로 고치면 뭐 각도 뭐 나오겠죠. 뭐 근데 각도는 안 물어봤으니까 이 극좌표로 바로 극좌표로 고치면 돼. 공학용 계산기 바로 나와. 바로 나와요. 그래서 답이 뭐 삼 번 되겠죠. 육십구 번은 그림 같은 비정현파의 주기함수의 설명이 옳은 것은, 그게 원점 대칭이야. 원점 대칭. 원점 대칭은 정현대, 정현대칭. 그러면 반파 대칭이야. 반주기마다 동일한 파형이 반복되면서 부호의 변화가 나타나죠. 그래서 반파, 반파 대칭. 그래서 이걸 정현 반파죠. 정현 대칭 원점 대칭이고요. 반파 대칭은 이건 반주기마다 동일한 파형이 반복되면서 부호의 변화 나타나죠. 그래서 홀수항만 나타나. 그래서 원점 대칭에서 홀수항만 나타나는 거, 사인항 중에, 사인하가 원점 대칭이요. 사인항 중에서 홀수항만 남죠. N equal. 이렇게 돼요. 그래서 사인항 홀수항만 남다 이건데, 삼 번이 틀렸어. 홀수항을 우리가 기수항이래. 이걸 홀수항 또는 기수항이라 해요. 삼 번 기수차에 정연한 계수가 영이 아니다. 정연한 계수가 남는다. 사 번이 틀렸어요. 근데 뭐 이거 풀어달라 그런 욕심은 없고요. 자, 십오 매 흐른 전류가 얼마네? 하나, 둘, 셋, 네 개 했으니까 중첩을 해서 각각 단독으로 존재했을 때 흐른 전류압이 중첩일인데, 십 암페어만 단독으로 존재했을 때 나머지 전류는 개방하고 전압은 단락한다 하더라도 그냥 회로가 십 암페어만 존재하면 십오 맥에 십 암페어 흘러. 이번엔 십 볼트만 단독으로 존재해서 나머지 전류는 개방하잖아. 그럼 회로가 형성이 안 되죠. 이번엔 이 암페어만 단독으로 존재해. 이거 개방하고 단락하면 이 암페어 그러잖아. 이 암페어. 이번엔 삼 암페어만 단독으로 존재, 개방하니까 좌측의 회로 형성 안 되고, 그래서 각각 단독으로 존재했을 때는 전류압, 이게 중첩전류라고.
불평형이 불평형, 우리 불평형률. 정상전압분의 역상전압 곱하기 백이죠. 자, 이전력계법인데, 에, 그림은 평형 삼상회로에서 운전하고 있는 유도 전동기의 결선도이다. 각 계기의 지지가 더블유 원 이 점 삼육, 더블유 투가 오 점 구오, 전압이 이백, 전류가 삼십일 때 유도 전동기 역률 얼마냐? 이 전력계법일 때 역률 코사인 세타가 뭐냐? 이건 실기시험에도 나왔던 문제, 실기시험에도. 피 원이 얼마냐? 요것이 이 점 삼육. 피 투가 얼마냐? 오 점 구오 킬로와트니까. 전압이 얼마? 이백. 계산하니까 영 점 팔 돼서 팔십 퍼센트가 되겠죠. 십삼 번은 기본파의 삼십 퍼센트 삼 고조파와 기본파의 이십 퍼센트인 제오 고조파를 포함한 전압파의 외역률, 외역률, 외역률 뭐예요, 외역률이? 기본파의 실효값분의 전고조파의 실효값. 그래서, 어, 기본파의 실효값분의 기본파의 몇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게 뭐 여기 삼 고조파, 뭐 오 고조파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기본파의 삼십 퍼센트, 기본파의 이십 퍼센트. 그럼 기본파 기준이니까 기준은 일인데 퍼센트는 백 퍼센트가 되겠죠. 이렇게 계산하니까 얼마가 나오느냐? 영 점 삼육 돼서 답이 삼 번입니다. 십사 번은 코일의 권수가 천이야. 저항이 십 옴, 전류가 십일 때 자속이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웨버라면 시정수 코일 나왔죠. 코일. 코일하면 항상 알엘 직렬 회로죠.
그래서 코일의 시정수 얼마냐? 알엘 직렬일 때 시정수인데 이게 뭐냐? 내 R이 십 나왔죠. 근데 L 값 구하는 거 아니야? 엘아이 equal N파에서 L은 뭐야? L은? L은 I가 십이고요. 권수가 천. 자속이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승하면 삼 나오죠. 삼. 그래서 영 점 삼. 칠십오. 팔백 킬로와트 역률 팔십 퍼센트 부하가 있다. 사분의 일 동안 소비된 전력량, 에너지 또는 전력량 같은 얘기인데, 전력량은 뭐야? 전력에다 시간 곱한 거지 뭐야. 근데 전력이 팔백 킬로와트고 시간이 사분의 일 시간이니까 요게 이백. 단위가 뭐야? 요거 킬로와트. 아워, 킬로와트 아워니까 사분의 일 시간 그냥 곱하면 되는 거예요. 에프티가. 이걸 라플라스 변환하는 건데, 이건 뭐야? 코사인 오메가 t를 먼저 미분하라는 거죠. 자, 코사인 오메가 t를 t에 관해서 미분하는 건데, 일단 전체를 하나로 보고 미분하면 코사인 미분하면 뭐야? 마이너스 사인 오메가 t 나오고 다시 한번 미분해서 곱해주니까 오메가 t를 미분하면 오메가 되잖아요. 결국 이걸 라플라스 변환하는 거지. 그럼 뭐야? 마이너스 오메가는 상수 끄집어내고요. 그럼 뭐요? 사인 오메가 t 라플라스 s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니까 결국 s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때 답이 뭐 사 번 이렇게 되겠네. 삼상 불평전압 브이에이, 브이비, 브이씨라고 할 때 이때 정상전압 뭐냐면 정상전압. 우리 영상전압 삼분의 일. 정상전압은 뭐야? 삼분의 일. 역상전압 뭐야? 그래서 어, 정상전압이니까 어, 답이 뭐 일 번 되겠네요.
자, 아이 원, 아이 원 값 봐라, 아이 원 값. 그럼 이거는 뭐야? 하나는 Y 결손, 하나는 델타 결손이에요. 그럼 델타로 통일을 해주든가 Y로 통일을 해줘야 돼. 나는 델타를 Y로 고칠게. 델타를 Y로 고칠 때. 우리가 앞에서 델타를 Y로 고칠 때 임피던스 삼분의 일 배. Y를 델타로 고칠 때 임피던스가 세 배 되니까 이게 뭐야? 델타를 Y로 고치면 삼분의 R 되잖아. 삼분의 R. 그 한상 임피던스가 뭐야? R 플러스 삼분의 R이니까. 이걸 다시 한번 그리면 이런 그림 되는 거죠. 요 전압 이가 없고요. 그럼 Y 결손이잖아요. Y 결손에서 무조건 상전류랑 상전, 선전류 같으니까 무조건 상이준이죠. 한상을 잡을 한상의 임피던스 하는데 한상의 임피던스 삼분의 사 R이잖아. 그러면 상전압이 얼마야? 선간전압이 이거 이니까 루트 삼분의 루트 삼분의 R이니까 사 R분의 뭐 풀어달라 그런 욕심은 없어요. 이런 문제야. 하나는 Y 결손, 하나는 델타 결손이니까 통일해 주는데 나는 델타를 Y로 고치니까 임피던스가 삼분의 일 변했어. 평행 삼상 Y 결손 선간전압이 브이엘, 상전압 브이피, 선전류 아이엘, 상전류가 브이피, 아이피. 다음 관련 틀린 것 그랬어요. 우리가 삼상전력일 때 어떻게 쓰죠? 이게 삼상전력이잖아요. Y 결손이 됐든 델타 결손 삼상전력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어, 피와이는 삼상 부하 전력을 의미한다. 뭐 사 번 보면 선간전압 선전, 루트 삼일 때 선간전압 선전을 써야 되겠죠. 삼 번과 사 번이나 틀린데 사 번이 틀렸잖아요.
팔십 번은 답이 어디세요? 답 이 번이야. 이 번. 그래서, 어, 뭐 이십 문제 풀었는데, 이십 문제 풀었는데, 어, 몇 점 우리 맞아야 되는가, 몇 문제 맞아야 되는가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육십일 번은 뭐 당연히 뭐야? 어, 전달 경위를 화살표를 표현한다. 뭐 당연히 맞아줘야 되는 거고요. 육십이 번은 알엘 직렬일 때 이거 과두전류 아주 기본적인 공식 아니에요. R분의 이. 시험에 엄청 나왔던 거죠. 거기다 숫자 집어넣고 푸는 거고요. 육십삼 번은 무효전력의 단위가 뭐야? 맞아, 봐. 이거 틀리면 안 되겠지. 육십사 번도 전압 V는 그냥 공학용 계산기를 풀면 그냥 나오는 거죠, 이거. 육십오 번도 좌우 대칭일 때 A랑 D랑 같으니까 이거 뭐야? C분의 B인데 이거 C, B, A, B, C, D 편법을 구하는 거가 바로 이 회 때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육십육 번도 C값, C는 병렬인데 어드미턴스니까 결국 이거 뭐예요? J 오메가 C죠. 편법으로 구하는 거 설명드렸고요. 자, 그러면 육십칠 번은 어, 브이 삼십은 삼십오 매 걸리는 전압이고요. 이때 전류는 뭐냐, 전류는. 당연히 전류는 계산하면 뭐 육십 볼트, 삼십 볼트 당연히 나오고요. 육십팔 번도 우리 공학용 계산기로 바로 풀 수 있는 건데, 실효값. 브이 원의 실효값 육이고 영 도고요. 브이 투 실효값 사이고 계산하면 바로 나온다. 육십구 번은 뭐, 어, 풀어달라 그런 욕심이 없고요. 칠십 번은 중초배를 위해서, 어, 십 암페어만 단독으로, 십 볼트만 단독으로, 이 암페어만 단독으로, 삼 암페어만 단독으로 존재했을 때 전류합인데, 뭐 중초배 원리를 풀면 되고요. 칠십일 번은 불평형률은 정상분분의 역상분 곱하기 백 이거에서 계산한 거예요.
칠십이 번은 자, 이전력계법 피 원 플러스 피 투인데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에서 이거 실기시험도 나왔던 문제라서 루트 삼 브이아이분의 역률 구할 수 있는 문제고요. 칠십삼 번은 외역률은 뭐야? 기본파의 실효가분의 전고조파의 실효가. 이것도 맞아줘야 되고요. 그러면 칠십사 번은 코일이면 알엘 직렬이니까 알엘 직렬 시정수 R분의 L이잖아. 근데 L은 뭐야, L은? 이걸 놓고 푼 것이죠. 전력량은 전력에다 뭘 곱한 거야? 전력량, 에너지, 시간 곱한 거 당연히 풀 수 있어야 되고요. 칠십육 번은 이걸 적분하면 미분하면 뭐야? 일단 코사인 마이너스 사인 오메가 t 되고요. 다시 한번 미분하니까 이걸 결국 라플라스 변환 이건데 이거 상수 끄집어내고요. 사인 오메가 t라서 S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근데 미분에 자신이 없으니까 빼셔도 관계없어요. 미분에 자신이 없으면 빼셔도 관계없어요. 칠십육 번은, 어, 칠십육 번 됐고요. 칠십칠 번은 어, 정상전압 뭐야? 삼분의 일. 브이에이 플러스 에이브이 플러스 뭐 엄청 나왔던 정상전압, 역상전압, 영상전압 엄청 나왔던 거죠. 칠십팔 번도 뭐 풀어달라 그런 욕심이 없어. 칠십팔 번 풀어달라 그런 욕심이 없어. 시간적으로 무리할 수 있으니까. 삼상전력이 뭐야? 삼. 브이피아이피 루트 삼 브이엘 다 구할 수 있어요. 팔십 번도 풀어달라 그런 욕심이 없어요. 그래서, 어, 이천십육 년 삼 회 전기사 회로이론 하나, 둘, 세 개, 네 개 정도 빼면, 네 개 정도 빼면 열여섯 개는, 열여섯 개는 그냥 정상적인 수업을 들었다 하면 누구나 다 풀 수 있는 문제가 아, 되겠어요. 그래서, 어, 이천십육 년도 삼 회 전기산업기사 회로이론 문제풀이를, 어, 요걸 다 마치도록 할게요. 자, 수고했어요.